저희가 창업을 했을 때도 전국에 노터치 세차장이 엄청 많이 생긴 이후였는데, 경쟁이 붙었을 때 이기고 있는 그 지역에서 일 등인 업체가 어디 있는가, 그거를 보고 결정을 하게 됐고요. 뭐 오토스테이가 들어있는 곳 그 주변 반경은 오토스테이가 다 잡아먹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쉬운 결정이었습니다. 오토스테이 서대구역이라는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점주 강성진이라고 합니다. 서대구역이 이제 최근에 역사가 생기면서 미래 가치는 있지만 당장에 이제 건물을 올려가지고 수익을 내기는 어렵다 보니까 최대한 나대지 상태로 활용할 수 있는 업종을 찾게 됐고, 그게 이제 노터치 세차가 잘 맞는다고 생각해서 타사 장비나 타사 가맹이라든지 그런 거를 전부 다 검토해 봤는데, 결국에 이제 세차 시장의 이해도나 노터치 시장의 이해도는 오토스테이가 제일 잘 가지고 있다고, 제일 높다고 평가를 해가지고 그렇게 결정을 하게 됐고, 그 중에도 이제 저희는 정기 구독이 마음에 들었고, 그거가 이제 노터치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시스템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결정했어요. 오토스테이랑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어, 이거는 장기적으로도 비전이 있는 사업이고, 뭐 세차라는 게 자동차가 있으면 어, 빠질 수 없는 산업이다 보니까 앞으로 좀 세-, 장기적으로 이 사업을 가지고 가보자 이런 마음가짐으로 바뀌었고, 처음에는 사실은 세차에 대해서 엄청 많이 알지는 못했는데 이제 그런 장기적으로 생각을 하고 운영을 하겠다라고 마음을 가지고 그쪽으로 더 공부를 하고 파고들고 시장 조사도 많이 했고요. 대신에 이제 타사에서 강조하는 그런 무인 운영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저희도 처음에는 살짝은 바랬지만, 근데 그렇게 해서는 이 사업을 계속 영위하기는 어렵겠다. 실제로도 운영을 하다 보면은 오토로 절대 안 되는 것들이 많거든요. 특히 무인으로 했을 때 사실 안전과 관련된 문제도 가장 크고, 그리고 고객들이 문제가 생겼을 때 무인 매장에서 도움을 얻을 수는 없는 거니까, 그런 것보다는 그래도 항상 사람이 안전 관리를 한다는 개념으로 상주를 하고 있는 그런 개념이 더 나을 것 같아요. 일단 고객의 입장에서 봤을 때 오토스테이가 어떻냐고 보면은 저는 이제 한 세 가지 정도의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 첫 번째는 항상 직원이 상주해 있다. 그래서 뭐 세차가 좀 덜 됐거나 뭐 문제가 있어서 컴플레인을 하는 고객도 분명히 있거든요. 저희는 직원이 상주해서 컴플레인을 다 대응해주고, 어떻게든지 차가 깨끗하게 해서 나가게 도와주기 때문에 그 고객은 또 다시 저희 매장을 찾아주고 그런 선순환이 되는 구조고요. 두 번째는 이제 편리함, 정기 구독에 대한 편리함이죠. 사실 노터치 세차를 뭐 한 달에 한 번씩, 뭐 두 달에 한 번씩 이렇게 해서는 크게 실제로 효과가 별로 없는 편이에요. 그런데 이제 정기 구독을 함으로써 한 달에 이제 사 회 이상, 뭐 사에서 오 회 정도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주면은 우선 차가 깨끗하니까 고객이 만족을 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어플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플에서 뭐 코스를 선택을 하고 어디 매장에 티켓을 구매하고 위치도 파악하고 결제를 하고 오거나 뭐 실시간 매장 상황을 볼 수도 있고 쿠폰이나 이런 이벤트 혜택도 받아볼 수 있어서 고객들한테는 충분히 도움된다고 생각해요. 매장의 입장에서 가장 큰 거는 그분들의 데이터를 저희가 화-, 충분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거고, 어떤 분들이 왔는지, 그리고 몇 번이나 왔는지, 언제 마지막에 왔는지 그런 거를 활용해 가지고 정기 구독을 끊었는데 세차 기간 주기가 길다 그러면 조금 더 자주 오셔라, 그렇게 해서 이제 해지하시는 걸 좀 막기도 하고, 그리고 오랜만에 된 차, 온 차는 이제 서비스를 해주기도 하고, 저희가 뭐 증정 이벤트를 할 때도 이날부터 게시를 했으면은 이날 이후에 온 사람이 누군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런 것도 이제 잘 나오기도 하고요. 씨에스 채널톡이 있는데 고객들이 필요한 걸 바로바로 질문을 해주니까, 그리고 답변도 바로 날라오니까 운영하는 데 있어서 컴플레인 대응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고요. 어플이 있다는 거는 장점일 수밖에 없죠. 그 주변에 이제 노터치 세차장을 운영하시는 이제 다른 브랜드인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장마철엔 거의 이제 십분의 일 토막까지 떨어진다고 들었는데, 저희가 그래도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정기 구독이 있어서 최소한의 매출은 나와주기 때문에 한 칠십 퍼센트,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는 나와주니까 그런 건 엄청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장마철에 이제 고객들한테도 비를 많이 맞았을 때 세차를 자주자주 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기 때문에, 또 올패스라는 게 생각보다 수요가 있거든요. 고객들한테 어필도 충분히 되는 편이고, 왜 전국 어디서든지 쓸 수 있다고 하면은 고객들이 당연히 좋아하고, 운영하는 업체 매장주의 입장에서는 뭐 주변에 같은 오토스테이가 생겨도 그게 굳이 경쟁의 관계로 너무 흘러가지 않는다는 점에서 좋을 것, 좋고요. 요게 조금만 시간이 더 지난다면, 그리고 가맹점이 늘어나는 거에 따라서 더 시너지를 내지 않-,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최대한 많이 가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사업 설명회도 많이 다녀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 매장을 가서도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지 그런 것도 잘 봤으면 좋겠어요. 잘 되는 매장 말고도 안 되는 매장의 그런 매출이나 그게 지속 가능한지 그런 것도 꼭 보시고 창업을 하셔야 되지 않나. 실제로 저희가 제일 잘 되는 매장도 당연히 보여달라고 했고, 안 되는 매장도 보여달라, 그래도 먹고 살만한가, 그거를 했을 때 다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좀 신뢰감이 생겼고, 그 외에 이제 타사 같은 경우는 정기구독이 없는 업체 같은 경우는 이제 잘 나온 매출을 기반으로, 사실 그게 이제 황사 때 얼마를 찍었다고 해서 그게 일 년 내내 보장되거나 그럴 순 없는 산업이다 보니까 그런 것도 좀 잘 비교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타사에서 잘 되는 매장을 보여줬을 때 솔직하게 칠천만 원, 팔천만 원 선이었어요. 오토스테이 매장은 일억이 넘는 데가 엄청 많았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가장 큰 차이점은 비수기 때 매출이 몇 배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쪽에서도 잘 되는 매장 비수기 매출을 보여주긴 했지만 오토스테이가 방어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매출, 그거에 반의 반도 못 미치는 그 정도 상황이었죠. 그런 걸 봤을 때 확신이 생기고 창업을 결심하게 됐습니다.